예. 이렇게 자갈돌 이렇게 몽글몽글한 거 깔아서 좀 걸어볼 수 있는.
뭐 만들려면 뭐 철길 투어 해서 철길 따라 이렇게 걷는 것도 이야기를 만들면 돼요.
예, 그죠.
이런 건물은 뭐 하면 좋겠어요, 이거.
그대로 살려놔야죠. <laughs> 살려놓고 문은 열어놓고 안에 유리문을 따로 하고 저것처럼 그렇게 해서 잘해야 됩니다.
예, 예,
이 건물 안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어떤 뭐 작은 뭐 시설이 있으면은 그 시설을 그대로 놔두고 견학 코스로 쓰면 되는 거예요.
그대로 놔둬도 됩니다.
네, 네,
어?
그 참내 예술촌 가면 인쇄박물관 그대로 기계를 다 넣어놔.
그러니까
예,
그래서 정리 기계 안에 그대로 있어요.
지금 여기가 이제 테니스장이 있거든요. 테니스장.
네, 네, 그죠.
이 테니스장하고 저 옆에 주차장이 있어요.
이것도 아깝다.
양쪽에 또 요것도 합쳐서 주차장을 만들면 돼요. 그러면 주차장은 지금 역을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에 주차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
예, 음,
그 주차 공간을 어쨌든 많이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유휴 공간을 적절하게 활용할 줄 알아야 되죠.
이런 걸 만약에 철거하면 이런 문짝을 활용하면 되거든요. 이걸 조형물로 활용하면 되고, 문을.
그렇지. 맞아요. 조형물. 이런 것도 어디다 세워놓고 포토존으로 다.
문을,
이 담이 언제 건지 알아요? 옛날 우리가 새마을 사업 할 때 조리식 담을 이걸 썼다고.
음,
77년도
옛날 새마을 사업이 초창기 할 때 담은 모두가 이 조리식 담장을 썼어요.
우리 집이 새마을운동할 때 있어요.
옛날에. 그죠?
음,
청도가 발상지잖아.
그래서 이런 것들이 모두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자원이라는 거예요.
음.
버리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
그죠, 선생님. 이제 여기서 보는 나무랑, 아, 이게 이제 시즌이 돼가지고.
그래서 저게 나오는지.
예, 예.
네. 바다에 저렇게 그 공격지 조심을 해요. 왜 이게
그죠.
예를 들어서 우리 뭐 어떤 주인다, 그 목수가 주인다 이러면 이런 게 있잖아. 물감 모양 조형을 해갖고 물감 우리가 딱 밟고 있어. 그럼 그
어, 예뻐요, 선생님.
메리골드가 쫙 내려오는 거예요.
길 따라서 너무 예뻐요.
빨간색 같으면 빨간 장미가 쫙 타고 내려온다든지.
응, 응,
이런 건축물도 지금 다 무너져 가지만은 요것을 잘 요대로 복원해서 또 뭔가 써야 돼.
응, 응,
그래서 이 건축물이 주는 그 느낌 자체가 추억이 되는 거예요.
응.
이런 식으로 만들어내야, 자꾸 뜯어낼 생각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.
그리고 여기에 있는 전기시설도 그냥 다 이대로 놔두는 거예요.
네.
이게 다 볼거리예요, 볼거리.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대합실은 전체가 1층은 쇼핑몰로, 그러면은 사무실 공간이 많잖아요.
네.
그럼 쇼핑몰이 엄청, 그러면 안동에서 생산되는 모든 농특산물, 공산품, 뭐 이런 것들을, 공예품 여기서 다 파는 거예요.
음.
이런 공간으로 활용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지금 이 안에 건축물이 많기 때문에 각각의 건축물을 용도에 맞게끔 활용을 한다면은 무궁무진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건물을 지을 필요가 없죠. 기존에 건물이 있고 객차가 있으니까 마음대로 쓰면 된다는 이야기죠. 근데 새롭게 건물을 짓고 만들려고 하면은 엄청난 예산이 들어가는 거죠. 어쨌든 이 역사에 나무를 좀 더 많이 심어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기찻길에 가면 항상 이거 뭐 측백나무, 이거 뭐죠?
향나무입니다.
향나무, 이런 나무들이 많잖아. 또 측백나무가 많고, 그죠? 그런 기차역과 좀 관련되는 나무를 심어도 되고, 아니면 새롭게 나무를 심어서 레일을 따라 걷는다. 그러면 숲 터널을 만들어줘야 돼요. 숲 터널을. 그래야 쉽게 걸어요. 떼약볕 아래에서는 걷기가 상당히 힘이 들어요.
그거 노래에 기차와 소나무 노래 있어요.
예.
그래서 그런 공간도 좀 만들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.
그럼 예를 들면 이 건물 있잖아요. 나중에 이 안에 공간을 만들 이 출입문은 그대로 쓰는 거예요. 이 모양 그대로.
대림창고처럼 그렇게.
우리가 서울에 대림창고 갔을 때 창고 간판 그대로 쓰잖아요.
네네.
저기에 있는 신호계 전기실 있잖아요.
네.
저기도 지금 현재는 현대식이지만 앞으로 100년, 200년 저것도 또 골동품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현재에 있는 것을 그대로 써야 된다. 그럼 사용할 공간은 뭐 무수히 많은 거잖아요.
진짜.
그럼 예를 들면 저기 이제 플랫폼 앞에 저 지금 대합실 같은 거 하나 있잖아요. 저 건물이.
네네네.
저기에서 각교동 팔고 뭐 해도 되는 거예요. 또 저기에서도.
맞습니다.
네.
그 저런 공간 하나도 버릴 게 하나도 없다는 이야기죠.
네.
얼마나 좋아요. 그래서 내가 말하는 임청각 앞에도 마당에다가 이렇게 그냥 사람이 다니는 마당 앞으로 기차가 지나가는 거예요. 그냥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평평하게 만들어서. 그 철길을 끊어버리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
그래서 여기에서 독립군 열차가 출발해서 임청각역에 내려서 임청각을 보고 그 다음에 서지, 이하, 마사, 옹천으로 가야 돼요. 그리고 각각 역에는 특별한 이벤트가 일어나야 되는 거죠. 서지에 가면은 병산전투를 체험해 볼 수 있다. 고삼주를 먹을 수 있다. 또 이하역, 마사역, 옹천역, 옹천역에 가면은 옹천 마사골의 이야기가 들든지 뭐 이런 것들 아이템을 계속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죠.